아프리카의 군사력 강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아프리카의 군사력 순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위 리비아. 대체적으로 북아프리카의 군대들이 강력합니다. 과거에는 특히 강력했던 리비아 군대였지만 리비아 전쟁 때 막심한 피해를 얻었고 상당수의 자주포와 전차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현재 공군도 존재하며 300대가량 되는 전차도 있습니다. 9위 콩고 민주공화국. 아프리카의 중서부에 있는 나라입니다. 전투기가 2대밖에 없지만 나름 공군의 형색은 갖추고 있습니다. 자주포, 견인포가 150문가량 있으며 화력이 그나마 강한 국가입니다. 8위 수단. 나라가 분리가 되기도 하며 상당히 많은 전력을 잃었고 21세기 들어 꽤 약화되어 가고 있는 국가입니다. 10만 명이 넘는 군대 규모에 9만 명에 준하는 예비군이 있습니다. 전투기를 50대가량 보유하고 있는 만큼 꽤 강력합니다. 미그 29가 40기가량 되는데 아프리카 내에선 꽤 수준이 있습니다. 7위 앙골라. 수단과 비슷한 육군력, 공군력을 갖고 있지만 육군이 다소 강합니다. 전차가 300대에 달하는 만큼 꽤 강한 기갑 전력을 보유 중입니다. 6위 에티오피아. 앙골라, 수단과도 비슷하지만 조금씩 군대 규모가 커지는 정도의 차이입니다. 14만 명의 군대와 800대에 달하는 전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5위 모로코. 30만 명에 달하는 군대를 보유 중이며 육군이 조금 강력합니다. 여타 다른 나라와 유사한 공군력을 가지고 있지만 북아프리카의 육군 강국입니다. M1A1 전차가 200대가 넘으며 총 전차 전력이 1100대에 달하는 만큼 꽤 육군이 강력합니다. 장갑차도 3000대에 준하는 만큼 병력 호송 능력도 대단합니다. 4위 나이지리아. 정확히 모로코보다 전력이 강력하지는 않지만 유사시 군 동원 인력이 강합니다. 1억 2천만 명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인구수를 보유 중이며 주변국에 비해 꽤 질 좋은 무기들을 보유 중입니다. 하인드 공격 헬기와 독일제 프리깃 함들을 운용 중입니다. 3위 남아공. 아프리카 남단에 위치한 남아공은 다른 아프리카에 비해서는 평화적인 국가입니다. 공군력이 강하지 않지만 위에 언급된 다른 아프리카 국가와는 견줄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또한 서방 국가로부터 많은 장비 지원을 받으며 포 전력이 꽤 강력합니다. 해군도 잠수정이 있는 만큼 꽤 강력합니다. 2위 알제리. 모로코와 1위 국가와 더불어 북아프리카 군사 강국입니다. 30만 명에 달하는 군대 규모를 보유 중이며 500대가 넘는 T-90 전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호이 30을 44기, 미그 29를 32기 보유한 만큼 제공권 장악에도 꽤 강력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공중급유기도 도입된 만큼 다른 나라와는 확실히 다른 수준을 보입니다. 1위 이집트. 위 모든 나라보다 압도적으로 강력한 국가 이집트입니다. 예비군 50만, 현역 45만에 달하는 대군이 있으며 전투기가 도합 전투기가 도합 300대에 달하는 공군도 보유 중입니다. 2000대가 넘는 전차를 보유 중이며 이 중 상당수가 미군의 M1A1과 M1A2인 만큼 전차 전력도 매우 강력합니다. 이집트를 단독 대응할 수 있는 아프리카 국가는 없는 것이 정설입니다. 이집트의 군사력은 이전 영상에서 아시아 군사력 6위를 차지한 이란과 견줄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